와, 두부님과 함께하는 레이드.
Wow.
Wow, wow. 도망. 어라. 나, 아.
서버 멈췄네. 한 대 두드려야 되는데. 코에서 멈추면 안 되는데.
그러니까. 나갔다 들어와야 되나?
빨리빨리. 차라리 재접속이. 일단 대만에도 포고 유저가 있다라는 게 확실합니다.
<laughs> 이 스탑이 이렇게 많은데 없으면 이상하죠?
10명 넘게. 빨피인데. 하나는 치고 들어와야 되는데 나 일단 안 두드리고 있음. 근데 다른 사람 두드리니까.
망한 듯?
이거 안 되는데. 이거 망치.
오,
아, 일단 끝나면 어떡하죠? 튕겼을 듯?
이야, 토스만 날린 듯?
<laughs> 아, 뒤에 분들도 포고 유저들이신가?
그런 거 같은 느낌이네요.
같이 하시죠, 그럼 뒤에 분들이랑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<laughs> 네, 녹화 눌러주세요.
야, 야, 야. 아이고야,
오케이. <laughs> Let's get it. 오케이, 끝. CP. 아, 오, 고개체.
보겠지?
1921.
1921?
야야.
높다. 제일 높은 것 같은데? 3일이 저건데?
100, 3일 100.
100인데? 부계정 한번 볼까요? 부계정. 화면이 안 보인다.
아. 뭘 떴어?
아이, 23.
오, 2123. 대박.
너는? 아유. 부스레. 갑시다, 갑시다. 야야.
시먼.
심원 입구.
부산의 서면이라 그러던데, 부산으로 치면,
부산의 서면.
부산의 서면과 비슷한 느낌이라 그러더만 역시 대만도 시먼.
아, 날이 오늘도 맑습니다. 무더위가 예상되는군요.
와, 근데 저런 옷 팔고 있어.
여기도 겨울에 패딩 입는다고 하더라고요.
아, 비주얼.
와, 크다 크다.
Good. 아, 근데 그럴 줄 알았어, 내가.
여기는 어디인가요?
예류.
딱 공원 가는 길목에 주르륵 스탑이 있네요. 분위기가 좀 특별하네요. 예류공원, 예류지질공원. 그러면 빨리 넘어갑시다. 근데 왜 안 오시나? 아, 촬영하고 계시구나. 아, 보시는 것처럼 예류지질공원은 스탑이 많습니다. 체육관이 무려 3개 눈앞에 보이는 게. 아, 그래도 여기는 그늘이라서 다행이다. 그늘이라서. 아,
그 바위 있는 데로 가면 노그늘.
예. 오케이. 거기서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.
여왕도 체육관 빈자리에 나 지금 넣었음.
빈자림.
빈자리 있음. 여왕도 체육관.
뭐지?
아, 덥습니다. 덥습니다. 몹시 덥습니다. 뒤에 사람이 아무도 없군요. 어우, 우리 또 카메라 군단.
이제 좀 즐기시죠?
앞에 카메라 군단.
아하.
아하, 뭘까요? 뭘 찍고 있는 걸까요?
새? 저쪽에 새 뭐 보인다 그랬으니.
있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대기하는 사람들도 많이 없더라고.
야야.
<laughs> 사람들 좀 있으면은 이게 좀 모집하려 그랬더만 인원을.
이제 지우펀으로 갑니다. 왜?
야야, 택시 타고.
엄청 어둡네. 얼굴 완전 지금 막 쩔어가지고 지금 더위에 쩔어서. 자, 지우펀으로 갑니다. 택시 타고 1200 뭐 위안 flex.
Yes. 아니, 1200 위안.
1200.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. 와, 상탈, 와.
이것도 안 되는데? <laughs>
상탈, 와.
아, 이것도 못 쓸 거 아니야. 그거 하겠네.
쾌남, 쾌남.
어? 그거 할 거 아니야. 모자이크 처리.
모자이크? 과연 모자이크 할까요?
모자이크 해야지.
귀찮아서.